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나비계곡이 생각하는 웹소설 시장의 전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금 뭐 무겁게 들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내가 무겁게 말을 안 할 거니까. 자, 일단은 예, 솔직히 좋을 것 같냐 라고 나쁠 것 같냐 라고 한다면 저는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좋진 않을 것 같아. 지금대로 가면. 예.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뭐 사실 근데 이게 비단 웹소설의 문제는 아닙니다. 웹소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게 왜냐면 제가 좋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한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신규 유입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신규 소비자의 유입이 줄어들 전망이기 때문. 이게 가장 큽니다. 근데 왜 줄어드냐? 왜 줄어드냐는 뭐 알잖아, 우리 다들. 이유를 물으신다면 우리 코리아의 <laughs> 출산율 한 번만 검색해보고, 출산율 한 번만 검색해봐도 이게 왜 안 될 것 같은지 좀 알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웹소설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웹툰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거의 모든 컨텐츠 사업 전체가 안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런데, 뭐 이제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죠. 이제 뭐 플랫폼별 독점벽에 대한 문제가 있긴 한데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이건 그렇게 안 클 것 같아요. 크지 않을 것 같다. 저는 요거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신규 유입만 계속 있다면은 사실 독점벽을 세우는 거는 플랫폼 사이에 어느 정도는 좀 경쟁에 가깝기 때문에 이제 뭐 큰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실제로도 지금도 그렇게 되고 있고. 근데 다만 일단 현 시점, 현 상황부터 이제 얘기를 해야죠. 현 상황은 어떠냐? 현 상황은 정확하게 말하면 성장은 하고 있다. 아니야, 성장을 하나? 그러니까 근데 정체에 가까워져 가고 있다. 이 정도가 지금 시장에 딱 맞는 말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성장은 멈추진 않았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코로나 이후에 역성장이 한번 왔어요. 코로나 이후에 역성장이 한번 왔는데 그 뒤에는 확실히 이제 나온랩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러 이제 뭐 재벌집 막내 아들도 있었고, 이번에 또 뭐였죠? 중증 외상센터도 있고, 외상센터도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어? 우리한테 든든한 전지적 독자 시점이 있었어. 와, 그렇지. <laughs> 너 있으니까. 사실 성장 자체는 하고 있습니다. <laughs> 놀랍게도 성장 자체는 하고 있다. 이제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16년도, 그러니까 14년도부터 보여줬었죠. 14년도부터 이제 18년도 정도까지, 그리고 20년도에서 23년도 이제 코로나 시기, 요때 보여줬던 엄청난 폭발적인 성장력은 이제 없죠. 이제 폭발적인 성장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다. 성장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 사실 웹소설 시장은 지금 어느 정도는 좀 말이 성장이지 좀 정체에 가까워져 가고 있긴 해요. 다만 이 와중에도 정말 나름 유의미하게 좀 성장하고 있는 플랫폼이, 여러분들은 예상하실까? 이거 오히려 반대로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문피아가 제일 가장 성장력은 지금 세요. 그러니까 매출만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지금 당장만 놓고 봤을 때, 때는 문피아의 성장세가 심상치 않다. 놀랍게도 문피아입니다. 왜냐하면 문피아가 이제 뭐 너무 고였다, 너무 이제 작품이 고였다, 뭐 그리고 뭐 나이대가 너무 많다, 뭐 이러긴 하는데, 이게 그렇다고 하기에는 올해 히트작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laughs> 아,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문피아를 좀 어떻게 이제 좀 뭐 안 좋게 말하고 싶어도, 근데 안 좋게 말하고 싶지도 않지만 어쨌든 문피아 같은 경우에는 올해 히트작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올해 히트작이 정말 많이 나왔고요. 시리즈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솔직히 시리즈는 내가 막 그렇게까지 잘은 몰라. 여기 담당자분과 실제 얘기하는 사이도 아니고 모르겠는데, 어쨌든 카카오는 뭐 무난. 카카오는 뭐 놀랍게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근데 이제 성장세가 많이 낮아졌죠. 성장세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이게 예전에가 근데 말이 안 됐어. 예전에 거의 뭐 20, 거의 뭐 100%씩 성장했어요.
그러니까 웹소설 저때 그 황금기 때는요, 그냥 미쳤었습니다. 그냥 성장력이. 그때 막 전체 매출 파이가 막 100%씩 막 성장하고 막 이랬었으니까 그때는 엄청났죠. 근데 이제 성장세가 아무리 봐도 많이 낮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좀 문제 같긴 한데 아무래도 좀 아쉬운 부분이죠. 뭐냐면 해외 공략이 쉽지 않다. 해외 공략이 이게 사실 저는 작가로서 가장 바라던 부분이었거든요. 왜냐면은 우리나라 내수 시장에만 기대하기에는 솔직히 쉽지 않단 말이야. 솔직히 우리나라 내수 시장에만 기대하기에는 좀 쉽지가 않은데 해외 공략이 좀 아직 아쉬워요. 해외 성적이 아직은 아쉽다. 해외 성적이 아쉬운 이유가 사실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희망회로를 그리자면 희망회로를 그렸던 게 약간 AI가 이제 발전하면서 번역이 퀄이 좋아지면서 약간 언어의 장벽이 없는 이제 작품들이 이제 해외를 떠돌며 떠도는 거. 저는 여기에서 굉장히 이제 그 한국 작품만의 강점이 발휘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죠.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기대해요. 지금도 충분히 가능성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오히려 <laughs> 현실적으로 보면 해외 시장에서 지금 가장 압도적인 건 당연히 가장 압도적인 건 이제 일본이고요. 예, 일본은 근데 이거는 비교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일본은 애초에 비교하는 게 말이 안 돼. 이게 일본은 좀 비교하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수준이고요. 이제 그 다음이 문제인데, 그 다음이 중국입니다. 아, 이게 난 좀 아쉬웠어. 이게 난 솔직히 한국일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아, 이게 다음이 있다면, 일본 다음이 있다면 한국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중국 웹소설이 생각한 것보다 강해요. 생각보다 강합니다. 해외에서. 중국 웹소설은 해외에서 꽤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대만, 그렇지, 대만도 있죠. 그러니까 잘 팔리고, 좀 아니고, 일단은 그리고 중국 내수 시장은 진짜 진짜 괴랄합니다. 이게 씨발, 이게 말이냐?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게 불안이 얘네들 심지어 대만에도 팔아. 아, 이게 씨발 말이야. 이거 이길 수가 없어.
아니, 뭐 어떻게 해도 안 돼요, 이게. 아, 진짜 좀 압도적입니다. 압도적. 그리고 북미에서도 요즘에, 북미에서도 놀랍게도 중국 소설들이 잘 팔려. <laughs> 아, 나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가. 아, 나 솔직히 나 이해가, 다른 건 다 괜찮아. 나 솔직히 이거는 한국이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이거는 한국이, 북미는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해. 어? 하는데, 이게 나혼랩도 있잖아. 나혼랩도 잘 됐잖아. 와, 근데 이게 중국 소설들이 조금 좀 많이 잘 팔려요. 아, 이게 뭐 실제로 그러면은, 이제 타파스나, 이제, 타파스나 이제 우시아라고 하죠. 보통 우시아가 이제 북미 소설 사이트거든요. 네, 요런 데도 보면은 랭킹권이 사실 거의 중국 소설이 좀 많이 가져갔어요. 네, 이제 우시아가 이제 북미 소설 사이트인데 이게 카카오 거예요. 카카오가 샀습니다. <laughs> 카카오가 샀습니다. 근데 이 우시아가 좀 그나마 북미에, 근데 이게 그나마 북미 소설 사이트에서 좀 잘 나가는 건데, 우시아도 사실 뭐 엄청 압도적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북미 소설 시장 이거 자체가 수요가 적어요. <laughs> 그리 안 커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 와중에서도 중국 쪽이 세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렵다. 이게 좀 쉽지 않죠. 근데 이제 그나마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건 웹툰. 근데 웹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더 글로벌로 이제 시장성이 확보가 돼 있어요. 시장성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 문제는 웹툰은 <laughs> 내수가 좆됐어. <laughs> 내수가 좆됐어요. 지금 웹툰 시장, 이게 웹소설보다 웹툰 시장이 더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말해서 <laughs> 80%는 제작비도 회수 못할걸요? 회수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웹툰이 지금 조금 많이 많이 문제예요, 사실. 웹소설 걱정할 것보다, <laughs> 웹소설 걱정보다는 웹툰 걱정을 하셔야 돼요. 이게 왜냐면 웹소설은 제작 비용이랄 게 많지 않잖아요. 많지 않은데 웹툰은 제작 비용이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둘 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매출로만 놓고 보면은 웹툰이 더 많은 게 사실이에요. 근데 제작 비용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작 비용을 줄이고 퀄리티를 낮추자니 아예 안 팔리는 수준이야. 이래서 사실 조금 이 문제가 되고 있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결국 지금 웹소설 시장은 그냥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상황이야. 근데 이제 미래를 생각해야 되잖아. 미래를 생각하면 아, 솔직히 모르겠어. 솔직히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죠. 왜냐하면 내수는 약해지고 있고 해외는 아직 좀 우리가 기대한 것만큼 파이가 크지도 않고 그 적은 파이 내에서조차 지금 사실 좀 밀리고 있어요. 밀리는 상황. 딱 이런 상황이야. 이게 너무 아쉬운 거야. 사실 해외에서 우리가 좀 AI나 이런 거가 잘 되고 해가지고 좀 해외 시장을 개척할 수 있으면은 좀 더 좋을 텐데 이게 되게 어려워졌죠, 아무래도. 그래서 뭐 총체적으로 보면은 좀 안 좋을 전망이다. 전망 자체는 안 좋지만 사실 웹소설 내수 시장이 그래서 당장 망하냐? 이건 절대 아니야. 그러니까 왜냐면 내수 시장은 심지어 좀 커져가고 있어요. <laughs> 놀랍게도 아직은 성장 중이야. 물론 다가올 미래가 두렵긴 한데 아직은 성장 중이야. 왜냐면은 웹소설 같은 경우에는 즐기는 사람들이 이탈률이 적은 편이에요. 왜냐면 이게 가장 이탈률이 적은 이유가 대체되는 컨텐츠가 많지가 않아. <laughs> 아니, 야, 유튜브 뭐 요런 것도 있고, 만화도 있고, 요즘 애니도 있고, 뭐 드라마도 있잖아요. 아, 이게 소설이야. 이게 소설이랑 달라. 이게 소설만의 강점이 확실히 있어요. 이게 소설을 보시고 소설을 좋아하시고 소설을 소비하시는 분들은 소설에서 느낄 수 있는 감정을 다른 쪽에서는 이제 많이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탈률이 적은 편이긴 해요. 적은 편이긴 한데 이제 이탈률은 적은데 유입도 적어. <laughs> 이게 문제야. 이 씨발 이게 제일 큰 문제야. 이탈률은 적은데 유입도 적어. 그래가지고 시장이 좀 빠르게 고여가는 편입니다. 현 웹소설 시장은 냉정하게 봤을 때 빠르게 고여가고 있는 편이에요. 냉정하게 봤을 때 지금 당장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5년 전 트렌드와 지금의 트렌드 이런 것만 생각해봐도 이게 굉장히 고여가는 게 빠릅니다. 그러니까 트렌드가 바뀌곤 있죠. 바뀌곤 있는데 문제는 바뀌는 게 약간 좀 나이 든 취향으로 바뀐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 확실히 고여가요. 지금 웹소설 시장은 빠르게 고여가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좀 뭐 총 정리를 하면 전망은 그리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걔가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망은 그리 좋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전망이 좋은 컨텐츠 산업이 뭐냐? 솔직히 난 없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러니까 전망이 좋은 건 뭐야? 반대로 넷플릭스? 아니면은 뭐 넷플릭스? 아니면 웹툰? 아, 뭐가 좋은 거야 대체? 그러니까 어차피 컨텐츠 산업 자체가 지금 전체적으로 <laughs> 별로 안 좋아. <laughs> 전망이. 그런데 그 와중에서는 웹소설이 굉장히 분전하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영화도 그렇고 뭐 드라마도 그렇고 이게 모든 것들이 사실 전망은 안 좋아요 지금. 그런데 그 와중에서 이는 웹소설이 굉장히 분전하고 있는 상태고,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AI로 대체가 되기 어려운 이제 컨텐츠 중에 하나예요. 이게 제일 커요. AI로 대체가 되기 좀 어려운, 많이 어려운 컨텐츠 중에 하나예요. 근데 물론 결국 얘도 대체되겠죠? 대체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에 결국에는. 여하튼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웹소설이 컨텐츠 산업 중에서는 분전하고 있다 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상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